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3장에서부터 이 12번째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의 태어남과 또 그의 가정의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하나님이 영이 임하셔서 삼손을 통하여 일하시는 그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장 말씀에서는 이제 삼손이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과정 중에 이 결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조금 궁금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삼손, 태양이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삼손을 이 마노아 가정, 아이도 없고 잉태하지 못하는 그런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고자 그 태어나는 아이를 통해서, 그리고 그 아이가 이 나실인으로 구별되는 그런 하나님께서 정말 계획하심과 구별하심과 그 아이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첫 번째 이야기가 결혼 이야기예요. 결혼 이야기. 그런데 그 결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짝지어 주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 그 일이 아니라 이 삼손 스스로 자기 주도로 이루어가는 결혼이라는 거예요. 딤나에 가서 보니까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던 거예요. 블레셋 여인이 눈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정욕, 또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마치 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서 그렇게 죄를 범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보아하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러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을 막무가내로 진행합니다. 아버지 어머니에게 그 여인을 데려오라고, 결혼하고 싶다고. 아버지 어머니도 너는 나실인이고 너는 구별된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그리고 이 아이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들을 듣고, 그렇게 해서 이 아이를 잉태하게 되고 출산하는 이 과정 속에서 어떻게 여자가 이렇게 많은데 그것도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의 이방 여인과 결혼할 수 있겠느냐. 결혼을 너무 쉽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14장 4절에서도 이 삼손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이 하나님의 계획들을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 불감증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결국 자기 자신이 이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되었다라는 이 사실, 이것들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사자를 죽이고, 그리고 그 죽은 사자 가운데 있었던 꿀, 그걸 마시고 먹고 부모에게도 얘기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결혼이 이루어지는데 그때 풍속상에서는 7일 동안 이렇게 잔치하면서 또 신부의 친구들을 불러서 30명이나, 그리고 수수께끼를 내고 이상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삼손도 그의 부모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의 역사라고 생각한다면, 먼저 삼손도요, 그의 부모도요, 하나님 이 아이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마노아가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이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이거 알려주십시오 라고 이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구원을 지금 이루어 가시는 이거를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 삼손이 이제 장성했습니다. 하나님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가르쳐 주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계속해서 삼손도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게 뭐예요? 여인이고 결혼의 문제였고, 이렇게 집중하고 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이 이루어야 될 구원, 하나님의 사명에는 관심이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요즘 우리의 관심사가 뭡니까? 요즘 소위 말해서 필이 꽂힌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나를 이렇게 직분자로, 나를 이렇게 사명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이것들을 먼저 생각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을, 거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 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결혼이 파혼이 되죠. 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결국 수수께끼 이러한 일들, 결혼의 끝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꿀보다도 달콤한 이 여인의 유혹에 빠져서는 그걸 다 알려주게 되고 결국 거기서 서로 정말 합당하지 않은 그런 결과들로 마무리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손도 나실인으로 구별된 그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영적 나실인으로서의 구별된 삶, 그래서 구별된 사명, 이것을 붙잡지 못했다라고 하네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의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여러 다양한 그릇들이 있는데 그 사용하시는 그릇, 주인이 쓰는 그릇은 어떤 그릇이라고요? 깨끗한 그릇이에요. 구별된 그릇이라는 거죠. 준비된 그릇을 하나님이 쓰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제 서로 분노하게 되고요. 14장 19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삼손에게 갑자기 임해서요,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 블레셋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그들의 겉옷과 속옷을 있잖아요, 다 수거해 와서 수수께끼를 푼 그 사람들에게 죽여요. 근데 그 과정이 심히 노아요. 분노가 분노를 낳고 분노가 분노를 낳고 계속되는 분노의 복수 혈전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심히 분노하고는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왔죠. 그런데 20절에 보면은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 요 30명 중에 한 사람에게 그렇게 아내를 주고 마는, 참 이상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 15장 1절에 보면 그래도 이제 삼손이 얼마 시간이 지난 후에 밀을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한다. 근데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그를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은 더 예쁘다는 거예요. 더 아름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를 너한테 주겠다라는 제안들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옛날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부부싸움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내가요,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그러면 드라마를 보면 며칠 이렇게 좀 지나면은 꾀죄죄한 그런 남편의 모습, 그런 사위의 모습, 뭐 옷은 차려입었지만 꾀죄죄하죠. 한 손에는 꽃다발 들고 한 손에는 선물 들고 장인 장모 댁을 찾아가서 아이고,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잘 살겠습니다. 그럼 이제 장인 장모도 이 딸을 불러놓고는, 예? 화해를 시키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더 잘 살아라, 이러면서 해피엔딩으로 이렇게 잘 끝나는 이야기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삼손도 생각해보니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가 너무 심한 이런 일이 벌어진 게 된 거예요. 그러니 밀 거둘 때, 추수할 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져갔다. 이게 굉장히 큰 선물입니다. 염소 새끼를 가지고 가서 이제 장인 장모를 만나면서 화해하고 아내를 다시 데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해 주십시오. 그런데 장인이 뜬금없이 나는 네가 내 딸을 미워하는 줄 알고 내 딸을 그때 왔던 30명 친구 중에 한 사람에게 주었다. 그리고는 또 여동생이 있으니까 여동생은 더 예뻐. <laughs> 여동생을 내가 아내로 줄 테니까 그렇게 마무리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삼손은 참 위대한 사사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요. 다른 사사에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이 사사가요, 몇 안 돼요. 12사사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사사는 몇 안 되고요. 그런데 한 번 임해요. 그런데 삼손은요, 지금 몇 번씩, 네 번씩이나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요. 그런데 삼손에게는 굉장히 큰 영적 아킬레스건이 있었어요. 여자 문제예요.
한국교회도 이렇게 목회자들 보고 아주 좋은 사역자, 정말 젊은 사역자, 아, 참 큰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영적 지도자들 중에서 이 여자 문제. 그래서 원로 목사님들이 항상 강조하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뭘 조심해라? 여자 조심해라. 돈 조심해라. 이걸 아주 그냥 이렇게 담임 목회자로 온다든지 이게 젊은 목회자들에게 굉장히 아주. 그리고 여러분, 지나간 이야기지만 지금 서울시장이라든지 부산시장이라든지, 예? 또 어딥니까? 충청도 지사가 있었잖아요. 뭐가 걸립니까? 여자 문제 걸리는 거예요. 성 문제. 목회자들 중에도요, 이 성 문제. 이 굉장히 아킬레스건이었어요, 지금 삼손에게. 그런데 지금 두 번째 유혹이 또 오죠. 미인계를 또 쓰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작은 죄로부터, 어떤 성적인 유혹에서부터 더 지금 하나님의 사명, 지금 삼손의 이야기가 지금 13장, 14장, 15장, 16장 굉장히 많은 분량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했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일들은 기록이 없어요. 그냥 삼손이 그냥 혼자 고군분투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들을 보면은 나팔을 불잖아요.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되면 나팔이 임하고요. 그 다음에 동역자들이 막 붙어요. 지파들이 막 붙고 막 사람들을 모아서 기드온의 300용사만 해도 그래요. 300명 모인 게 아니잖아요. 13,200명이 이미 모였어요. 근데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 수를 줄이고 줄여서 교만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300명 딱 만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막 지파들이 붙고 이렇게 동역이 되는데 이상해요. 삼손만은요 혼자 싸워요. 항상 혼자 싸워요. 죽을 때도 어떻게 죽어요? 눈이 다 빠지고요. 다곤 신상에 거기 기둥에 묶여가지고 혼자. 그리고는 하나님 이번만 내게 힘 주십시오. 이번만 나에게 힘을 주시고 도움을 주십시오. 그래서 혼자. 그런데 그 신전에 있던 모든 사람이 다 죽고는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이전에 죽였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였고 더 많은 역사, 혼자 이렇게 이루어가는 역사를 보여요. 전 참 외로운 사사가 아닌가.
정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감동이 임했을 때, 하나님, 저에게 주신 사명이 뭐죠? 저를 부르신 목적이 뭐죠? 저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이 뭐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여러분 가장 큰 동역이 뭡니까? 하나님의 동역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 그런 이야기가 없어요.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제 15장 3절에 보면 삼손은 이제 요 미인계는 또 잘 이렇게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보세요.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덥석 여자 좋아하는, 예? 눈으로 보고 덥석 그 둘째 뭐 동생 그 딸을 취할 수도 있겠죠. 거기서 마무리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삼손은 이번에는 그 미인계에 넘어가지 않고요, 공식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번엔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내게 허물이 없다. 이건 내가 잘못하는 게 아니다. 분명히 당신들이 잘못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그런데 말씀드렸지만 4절에서 5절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삼손이 가서 여러분 동역자를 부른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도 아니에요. 가서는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요. 여기 여우라고 돼 있지만 원어에 보면 자칼이라고 해서 여우보다는 좀 작은 동물인데, 여우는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하지 않아요. 300마리를 갑자기 어디 가서 잡습니까? 아이고, 우리 잡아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laughs> 이루십시오. 여우가 300마리가 이렇게 모여 있어서 우리를 써주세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갔는데 삼손이 참 기가 막힌 방법을 쓰고 있어요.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 가지고는 그 꼬리와 꼬리를 묶고 그 가운데 횃불을 하고 거기 불을 붙이고요, 그들을 몰아가 가지고요, 지금 밀을 거둘 때이잖아요. 5절에 보면은 회에 불을 붙이고 그걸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 들어가서 곡식단, 아직 베지 않은 곡식, 포도원, 감람나무 다 불사르는 그런, 지금 블레셋에 굉장히 아주 치명적인 경제적인 타격과 손실을 입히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우 300마리가 갑자기 나타나고 그걸 붙들고, 그리고 삼손이 혼자 들어가 가지고는 그 곡식이라든지 포도밭이라든지 감람나무라든지 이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이 역사들을 이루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건 뭐예요? 삼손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심이 뭔지 사명이 뭔지 어떻게 일하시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를 써주십시오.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런 기도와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지혜를 구하는 이런 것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여우 300마리, 그리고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 기드온에게도 300용사인데 기드온이 가서 칼로 죽인 게 아니잖아요. 한 손에는 항아리, 한 손에는 나팔, 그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두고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가니까 미디안의 군사들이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나가지고 자기들이 다 죽고 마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치 그 모습을 연상하듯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6절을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누가 이 일을 행했느냐? 범인은 분명하죠. 지목하고 있어요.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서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으로 저렇게 복수하고 있다. 우리에게 복수가 왔다. 칼날이 우리에게 왔다 라고 얘기하고요. 올라가서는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살라 죽입니다. 7절 이제 다시 보세요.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겠다. 자, 보세요. 분노로 시작한 이야기들이 계속 분노에서 분노로, 복수에서 복수로. 근데 이 과정에서는 전혀 하나님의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수를 명하시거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하신 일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인간의 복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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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을 지금 심판하시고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삼손은 이렇게 혼자 죽을 힘을 다해서 그렇게 싸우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나 너무 안타까운 상황들은 하나님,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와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사명을 붙드는 모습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삼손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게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삶의 모습은 아닌가. 하나님은 이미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성령이 임하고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구원의 드라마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 부르시고 모집하고 있는데, 그거는 생각 못하고 그거는 전혀 오히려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내 열심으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결국 나중에 가서 삼손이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번만 내게 힘을 주십시오. 그런 어떤 삶이 아니라 정말 다른 사사에게는 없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삼손에게 있잖아요. 다른 사사들은 이미 다 컸잖아요. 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그런데 삼손의 시작은 사자를 보내가지고, 예? 아들도 낳지 못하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잉태하지 못하는 그 가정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구별해서 내가 이렇게 쓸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계획과 그런 섭리를 다 보여주시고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자기 방식대로, 자기 힘대로, 자기 능력대로, 자기 계획대로 그렇게 이루어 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어떤 퍼즐 조각들을 맞추어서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여러분, 하나님과 오늘도 동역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루시는 구원에 우리가 동참하고 쓰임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깨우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대한 사사, 정말 삼손을 통해서 이루시고 계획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 정말 우리가 무분별하게 영적인 불감증에서 하나님 깨닫지 못해서 내 방식, 내 계획, 내 뜻대로 내 힘으로 이루고자 하는 그 구원을 하나님 내려놓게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잘 분별하게 깨어서 기도하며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거기 쓰임받는 하나님의 구원의 동역자로 세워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